계속해서 더운 날들이 이어지는 요즘이었는데요. 오늘은 동풍이 유입되면서 어제보다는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다만 서쪽 지역은 30도 이상 오르면서 더위가 이어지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후부터 밤사이에는 강원 영서 남부 내륙, 충청 남부 내륙, 전라 동부 내륙, 경상 서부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맑겠습니다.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은 동풍이 들어오면서 어제만큼 덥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서쪽을 중심으로 한낮에 30도 이상 오르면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강원 영서 남부와 충청 남부 내륙, 전라 동부 내륙, 경상 서부 내륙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소나기가 5에서 30mm가량 오는 곳이 있겠으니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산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나기가 한 차례 지나가고 난 뒤 한동안 맑은 하늘이 이어지다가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 오르면서 계속해서 덥겠으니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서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안개가 끼어서 가시거리가 짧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